안녕! 랄랄라 기분 좋은 숲속의 아침, 햇님이 놀라 도망갈 때까지 우리는 신나게.
열밤이라. 좋아요. 오늘부터 연습에 참여하도록 하세요. 네?
선생님, 안 돼요. 아이 진짜, 왜 딸꾹질이야?
미안해. 내가 긴장을 하면 자꾸만 딸꾹질.
뭘 훔쳐?
왜 긴장을 하면 자꾸만 딸꾹질을 하는 거지? 노래도 못하면.
진작 얘기했어야지. 자, 그럼 어서 말해봐. 너희 그 <laughs> 야, 너 노래 왜 이렇게 못하냐? 아주 그 하늘새 깃털에는 마법 같은 힘이 있어서 입에 대기만 해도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 있다는 거야. 찾아서 너의 꿈을 이룰 거야.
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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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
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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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
가면 어둠의 숲이 나올 거야. 그 숲을 지나면 하늘새가 살고 있다는 바람의 숲이 있지.
혹시 어둠의 숲으로 가는 길을 아세요?
어둠의 숲?
애벌레야!
야, 너구리! 너 거기 꼼짝 말고 있어!
허락해주세요.
꿀꿀.
그건 돼지 울음소리인데.
좋아, 저쪽이야. 너구리 거기서.
내가 하늘새야.
와, 노랫소리가 정말 아름다워오너라.
<laughs> 아주 재미있는 노래.
우와, 하늘새
그래, 바로 나의 깃털이야.
모두를 감동시키죠. 어서 가서 모두에게 들려줘야지. 나의 이 아름다운 노래를 말이야. 얘들아, 보고 싶었어. <laughs> 먹고 또.
구리야, 너 노래 다시 한 번만 불러봐. 응?
한 번만 불러줘.
<laughs> 자.
맨날 딸꾹질만 하던 주제에 저렇게 노래 실력이 좋아질 리가 없어.
혹시 그 깃털에서 나온 거 아니야?
아우!
제가 목이 너무 아파서 노래를 더는 못하겠어요.
100곡은 넘게 불렀대. 목소리가
아예 안 나온대.
그래, 네가 우리 숲속 합창단 반장하면 되겠다. 내가 양이한테 말해줄게. <laughs> 양이야, 우리 구리랑 한번 해볼까?
우와, 네가 양이보다 훨씬 잘한다.
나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웠어. 저기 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.
자, 받아.
깃털이야. 내가 노래를 잘하게 된 것도 그 깃털 때문이기도 해.
너구리군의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군요. 자, 그럼 노래에 앞서
앞에 봐, 앞에 봐, 나 보지 마. 같이. 너구리군, 너구리군.
딸꾹질도 음악이다.
맞다.
딸꾹질도 음악이다.
맞다. 이제는 한번 해볼래.
소리를 내요, 외쳐봐요. 모두에게 감동을 주는 노래를. 자,
하늘새의 깃털 바로 내게 있어 노래는 소중한 것. 내게 있어 노래는 소중한.